이제 15의 4를 보겠습니다. A와 P 값을 입력받아서 Y는 AX-P의 자승의 그래프를 그리시오. 자, 여러분들이 요 그래프를 한번 직접 그려보세요. 어떻게 그리냐면 A에 0.1, P에 50을 대입한 Y는 0.1 X-50의 자승의 그래프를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또 두 번째, A에 0.1, P에 마이너스 50을 대입한 Y는 0.1 X 플러스 50의 자승의 그래프를 직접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가 X-P죠. 그러니까 P에 50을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P에 50을 대입하면 X-50이 되는 거예요. P에 마이너스 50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X 플러스 50이 되겠죠. 그쵸? 자, 그리고 A에 1.0을 대입하고 P에 50을 대입하고 또 A에 1.0을 대입하고 P에 마이너스 50을 대입한 그래프를 여러분들이 직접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을 작성해서 여러분들이 그린 그래프하고 프로그램 결과로 나온 그래프하고 같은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대를 XY 그리드로 저장소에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XY grid 있죠? 확인. 자, 그리고 이번엔 고양이 sprite 대신 얘를 삭제하고 다른 걸 한번 가져와 볼게요. 비둘기를 한번 가져와 볼까요? 자, 비둘기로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지 없는지는 모양을 보면 알죠. 모양의 중심선을 봐요. 비둘기의 중심이 가운데 있죠. 가운데 있으면 그래프를 그릴 수 있습니다. 이 sprite로는. 자, 그러면 우리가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둘기 sprite를 좀 줄일게요. 이 정도로 줄이겠습니다. 이벤트에서 클릭했을 때, 그 다음에 지우기, 펜 올리기, 네. 그리고 A하고 P 값을 가져와야 되죠. 그러기 위해선 데이터에서 변수 만들기에서 A 그리고 P라는 변수를 만들었습니다. 자, A 값을 입력하시오. 묻고 기다리기. 값을 입력하시오.
A 값을 대답으로 정하기. 네, 그 다음에 P 값이죠. P 값. P 값을 입력하시오. P 값을 입력하시오. P를 대답으로 정하기. 네, 그 다음에 X하고 Y가 들어가야 되죠. 그죠? 변수가 X, Y가 변수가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X를 마이너스 240으로 정하기. 자, 그리고 이제 마이너스 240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뭐뭐까지 반복하기. X가 240까지 반복하기. 자, Y는 어떻게 돼요? Y는 X제곱 A, 아니, A, X 마이너스 P의 제곱이죠. 그쵸? 그러니까 Y는 A, X 마이너스 P의 제곱. 자, 그래서 X 마이너스 P가 두 개가 있어야 되죠. 그죠? 그리고 곱하기 A가 있어야 되니까 X 마이너스 P죠? 잘못했네요. X 마이너스 P, X 마이너스 P의 제곱 곱하기 A죠. A 곱하기 X 마이너스 P 제곱. 자, 이렇게 되죠. 요것이 Y가 됩니다. 네, 그리고 XY 좌표를 XY로 이동하기.
X를 1만큼 바꾸기, 펜 내리기, 펜 올리기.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A를 0.1, P를 50을 넣어보겠습니다. 자, A 값을 0.1, P를 50. 네, A를 0.1이니까 Y는 0.1 X 마이너스 50이죠. 그죠? P가 50이니까 X축으로 50만큼 이동한 거네요. Y는 0.1 X제곱이. 그죠? 자, A를 0.1, P를 마이너스 50으로 넣겠습니다. 그러면 아마 Y는 0.1 X제곱이 X축으로 마이너스 50만큼 이동한 것이 될 것입니다. 네, 그렇게 나오죠? 자, A를 1.0, P를 50이라고 놓겠습니다. 그러면 Y는 X제곱이라는 그래프가 50만큼 X축으로 이동하는 그런 결과가 나올 겁니다. 네, 그렇죠? 네, 이렇게. A가 1.0, P가 마이너스 50. 그러면 마찬가지로 Y는 X제곱이란 그래프가 X축으로 마이너스 50만큼 이동하는 그런 결과가 나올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볼까요? A가 마이너스 0.1, P가 50. 그럼 어떻게 돼요? 이렇게 가다 여기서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그죠? 네, 한번 해볼게요. 네, 우리가 생각한 대로 이렇게 되죠? 네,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연습문제 15의 7을 보겠습니다. A와 P의 여러가지 조건의 수를 입력했을 때 그래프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요약해서 글로 써보시오. 방금 전까지 우리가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서 여기에 대해서 공부를 했죠. 한번 여러분들이 이걸 글로 한번 직접 요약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제 15의 5를 보겠습니다. A와 P, Q 값을 입력받아서 Y는 AX-P 제곱 플러스 Q의 그래프를 그리시오. 자, 요거는 뭐예요? 예제 15의 4하고 예제 15의 3을 합쳐놓은 거죠. 그쵸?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1번부터 4번까지를 직접 손으로 그려보십시오. A는 0.1, P에 50, Q에 10을 대입한 거. 요거죠, 요거. 그죠? 그 다음에 A는 0.1, P에 50, Q에 마이너스 10을 대입한 요 그래프. 그리고 A는 A에 0.1, P에 마이너스 50, Q에 10을 대입한 거, A에 0.1, P에 마이너스 50, Q에 마이너스 10을 대입한 걸 여러분들이 손으로 직접 그려보세요. 또 A에 이번엔 마이너스 0.1, A를 마이너스로 한 거죠. 그리고 P에 50, Q에 10을 대입한 거, A에 마이너스 0.1, Q에 50, Q에 마이너스 10을 대입한 거, 그리고 7번 A에 0.1, 마이너스 0.1, P에 마이너스 50, Q에 10을 대입한 거, A에 마이너스 0.1, P에 마이너스 50, Q에 마이너스 10을 대입한 거를 여러분들이 손으로 직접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으로 작성을 해서 프로그램 결과와 여러분들이 손으로 그린 결과와 어떻게 차이가 나는가. 같아야 되죠? 예, 틀리면 안 되죠? 같아야 되죠. 예, 같은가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니까 요 예제 15의 5는 뭐예요? A의 마이너스 플러스 또는 0.1, 요 계수, 뭐 또는 1, 요런 것들이 어떤 그래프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 P의 50 또는 P의 마이너스 50이면 그래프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 Q의 10 또는 Q의 마이너스 10이면 그래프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 그걸 알아보자는 거죠. 네. 요 예제 15의 5는 바로 요 A 값과 P 값과 Q 값에, A 값과 P 값과 Q 값에 따라서 그래프가 어떻게 변하는가, 그것을 알아보자는 겁니다. 네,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대를 XY 그리드로 선택을 해주고요. 마찬가지로 이번에 고양이 sprite를 빼겠습니다. 빼고 볼 sprite를 가져오겠습니다. 볼 sprite 색깔을 보라색으로 해주고요. 얘를 좀 축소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했을 때, 그쵸? 그 다음에 클릭하면 지워야죠. 지우기, 그 다음에 펜 올리기, 그리고 A 값하고 P 값하고 Q 값을 받아와야 되죠. 그러기 위해선 데이터에서 일단 변수를 만들어 줍시다. A하고 P하고 Q를 만들어 주고, 우리가 좌표에 그림을 그리기 위해선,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선 X하고 Y라는 변수가 필요하죠. 네, 그래서 묻고 기다리기, A 값을 입력하시오. 그 다음에 A 값을 대답으로 정하기. 그리고 P 값을 입력하시오. 그 다음에 Q 값을 입력하시오. 네, 그리고 X는 마이너스 240에서 시작하죠. 그죠? 마이너스 240에서 시작을 하고, 자, 제어에서 뭐뭐까지 반복하기. X는 240까지, 그쵸? X는 240까지 반복하기. Y를, 자, Y를 뭐뭇으로 정하기. 어떻게 해요? A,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죠. 그러면, 자, X 마이너스 P의 제곱이니까 일단 얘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X 마이너스 P가 두 개가 있죠. 그죠? 그래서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죠. 그죠? 아, 그런데 여기다 플러스 Q를 해주면 안 되죠. 이렇게 되죠. 자, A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니까 여기다 곱하기 A를 해주고 그 다음에 플러스 Q를 해줘야 되죠. 그러면 곱하기 A를 해주고 플러스 Q를 해줘야죠. 플러스 Q를 해줘야죠. 이거 헷갈리시면 틀려요. 자, 이렇게 됐죠? 그리고 얘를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XY 좌표로 이동하기. 그리고 XY를, X를 1만큼 바꾸기. 정하기가 아니죠. 잘못 갖고 왔죠? X를 1만큼 바꾸기. 그리고 펜 내리기. 그리고 펜 올리기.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A가 0.1, 1번, 우리가 1번에 나와 있는 걸 넣어보겠습니다. P가 50, Q가 10. 네, 제대로 나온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번에는 안 틀렸네요. A가 0.1이면 어떻게 돼? 그래프가 플러스 0.1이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되죠. 그죠? 그리고 P가 50이면 X축으로 50만큼 갔다는 얘기고, Q가 10이면 Y축으로 10만큼 올라갔다는 거죠. 자, A가 0.1, P가 50, Q가 마이너스 10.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고, X축으로 50만큼 가고 Y축으로 마이너스 10만큼 떨어졌다는 얘기죠. 네. 자, A가 0.1, P가 마이너스 50, Q가 10이면 자, X축으로 마이너스 50만큼 이동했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래프가. 그렇죠. 이렇게. 네. 이렇게 되고 플러스 10만큼. 자, A가 0.1, P가 마이너스 50, Q가 마이너스 10이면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마이너스 50 정도로 중심축이 네, 이쪽으로 오고 X축으로 마이너스 50, 그리고 Q가 마이너스 10까지 내려갔다는 얘기죠.
자, 이번에는 A에 마이너스 0.1, P에 50, Q에 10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네, P에 50이니까 중심축이 이쪽으로 오겠죠. 그죠? 그 다음에 Q에 10이니까 끝이 꼭지점이 여기까지 올라가겠네요. 네, 6번을 넣어볼게요. A에 마이너스 0.1, P에 50, Q에 마이너스 10. 그러면 P에 50이니까 중심축이 이쪽으로 오고 Q가 마이너스 10이니까 꼭지점이 요 정도까지 떨어지겠네요. 이게 이상하네. Q에 마이너스 10인데, 아, 제가 입력을 잘못했네. Q에 이퀄 10을 넣었네. 그죠? 이거 잘못 입력한 거예요. 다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A에 마이너스 0.1, P에 50, Q에 마이너스 10. 네, 제대로 들어갔죠? 그러면 마이너스 10까지 올 겁니다. 아마 꼭지점이. 그쵸? 이렇게. 네, 7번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A에 마이너스 0.1, P에 마이너스 50, Q에 10을 대입하면 P가 마이너스 50이니까 중심축이 이쪽으로 오겠네요. 그죠? Q가 10이니까 여기까지 오겠네. 네, 8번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A에 마이너스 0.1, P에 마이너스 50, Q에 마이너스 10. 자, P에 마이너스 50이니까 중심축이 요 정도 오고, Q가 마이너스 10이니까 여기까지 꼭지점이. 그렇죠. 이렇게 오겠죠. 예제 15의 5번이었습니다. 연습문제 15의 8. A와 P, Q의 여러가지 조건의 수를 입력했을 때 그래프가 어떻게 변하는가를 요약하여 글로 써보시오. 우리가 지금까지 했죠? 네, 그거를 한번 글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보시라는 겁니다. 직접 한번 해보세요.